안녕하세요. 오늘의 볼 것은 브레인스쿨 다른 그림 찾기 22가지의 다른 그림 찾기가 들어있어요. 브레인스쿨 시리즈, 우리 아이 두뇌 발달을 돕는 다양하고 재미있는 놀이 활동이 가득, 집중력과 사고력을 길러주는 브레인스쿨 시리즈로 잠자는 뇌를 깨워주세요. 시작해보겠습니다. 서로 다른 5곳을 찾아요. <laughs> 여기 사과가 베어져 있어요. 하나, 오, 버섯 위에 나뭇잎. 코가 빨강이에요. 셋, <laughs> 방향이 반대로 있어요. 넷, 마지막 하나는 눈썹. 슉슉슉. <laughs> 서로 다른 5곳을 찾아요. 삐에로 5곳 찾겠습니다. 여기 옷 색깔이 달라요. 나비 넥타이, 넥타이가 다르고요. 여기 신발. 바지 무늬가 달라요. 나머지 하나가 어디 있을까요? 이거 코 색이 <laughs> 달랐어요. 서로 다른 5곳을 찾아요. 해님, 얼굴. 트럭의 줄무늬, 토끼, 볼터치. 여기 채소가 다르고요. <laughs> 채소가 아예 달랐어요. 당근과 양배추. 서로 다른 7곳을 찾아요. 택시 운전사, 기린. 바퀴가 달랐어요. <laughs> 문고리가 다르고요. 여기 바로 위에도 입이 다른 거죠? <laughs> 입이 달랐어요. 여기 라이트가 달랐고요. 색깔이 달라요. 색깔 같은 것 같은데? 아, 이건 아니었나 봐요. <laughs> 다른 줄 알았어요. 여기가 달라요.
여기 <laughs> 서로 다른 7곳을 찾아요. 여기 색깔이 하나가 다르네요. 하나, <laughs> 비행기 날개가 하나 없어요. 둘, 눈 깜빡 윙크. 셋, 바퀴가 달랐어요. 손 모양이 달라요. 선이 달랐어요. 마지막 7. 서로 다른 7곳을 찾아요. 꽃 하나, 목도리 색깔 둘, 나비가 없어요. 셋, 창문이 없어요. 넷, 여기는 길이 없네요. 다섯, 꽃잎 하나가 없어요. 여기 <laughs> 산이 없었네요. 총 7곳 찾았습니다. 서로 다른 7곳을 찾아요. 비비비 로봇 빨간색 버튼이 없어요. 손 모양도 달라요. 둘, 오, 안테나 색이 달랐어요. 느낌표와 물음표 방향이 달랐어요. 한쪽은 어디 갔을까요? <laughs> 마지막 한 곳은 입이 달랐어요. 서로 다른 10곳을 찾아요. 모자가 <laughs> 달라요. 색깔이 다른 거 맞죠? <laughs> 둘, 색깔이 달랐어요. 여기도 색깔이 달라요. 여기는 그림자 모양인가요? <laughs> 색깔이 두 개가 다르죠? 도토리 무늬가 달라요. 네 줄, 세 줄. 여기도 세 개, 네 개.
무늬가 달라요. 귀, 입, 배, 잎이 달라요. 서로 다른 10곳을 찾아요. <laughs> 리본 색깔 가운데가 달랐어요. 이 색깔이 달랐어요. 얘는 작아요. 모래주머니가. 만원경 크기가 달랐어요. 여기 줄이 하나가 없네요. 구름이 하나가 없어요. 여기 한 곳이 달랐어요. 모자가 <laughs> 여기 무늬가 달랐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겠어요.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인스쿨 다른그림찾기 1편 어떠셨나요? 다음에 올라올 2편도 시청해주세요. 그럼 안녕! 달콤토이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